아, 그러면은 은화룡, 리오레우스 희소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리베라님도 은화룡은 별로 안 좋아하세요? 육질? 예, 솔직히 육질이 되게 그게 포인트긴 한 게 얘가 그거잖아. 그 보통 다른 애들의 육질에 비해서 상당히 그지 같은 것도 있고, 어, 그러니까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해. 자, 가봅시다. 바로 앞에 있네요. 가가지고 돌멩이 하나 잡은 다음에, 아, 비켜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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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 아이, 아씨, 뭐야, 뭐야, 뭐야. 아예 머리 맞추기 힘든 그런 놈인가? 아이, 비켜봐. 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야, 방금 뭐 한 거야? 아, 나 머리, 머리를. 오케이, 머리. 오케이, 단차. 단차로 일단 떨굴게요. 떨구고, 떨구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, 어, 저거 벽궁하자. 오케이. 히가요? 히가는 없어요. 히가가, 적티가 말씀하시는 거는 그런 건 없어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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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, 때려봐. 음, 뭐 언젠간 나오겠지. 맞아요, 맞아요. 와우. 저거 잘못하면 한 방에 죽겠는걸? 잘한다, 벌레. 나이스. 좋아, 좋아. 어우, 뒤에 겁나 하는데, 우리? 오케이.
나이스. 위치 나이스 하고요. 돌려 돌려. 오, 야, 이거 세다. 오, 패턴이 좀 바뀌었다 얘가. 야, 이게 발로 저렇게 긁어버리네. 원맨 놔주고 원맨 놔주고. 머리가 필요하, 머리가 필요하다고. 머리가, 아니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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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말고 머리. 야, 저 화났어요. 오, 아, 머리 좀 줘봐요. 머리 좀 형님. 아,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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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도 잘 쓰, 싸우잖아. 아비? 머리 없어도 잘 싸우시는 분들이 그러시면은 내가 너무 힘들어. 어우, 야. 야, 입에 불꽃 물고 저러는 거 보니까 어, 무슨 옆 동네 어? 달을 숭배하는 어? 빨간머리 청년이 생각나는구만. 내려와. 그런 거 하지 말고. 자, 이제 슬슬 단차두기로 얘는 뭔데? 오케이, 딜타임 벌어줘. 딜타임 벌어줘. 야, 밀렸다. 오케이, 덫. 덫 하나는 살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? 아이고, 아파. 얘 여기다 불 쏠 것 같은데? 오케이, 그만 함정. 나이스고요. 나이스.
이거 저기 뭐야. 오, 좋아 좋아 좋아. 아, 근데 저걸 맞고도 안 떨어진다고? 뭐냐 넌? 티타늄이냐? 아니, 그거 말고 머리 좀 줘봐요. 머리 좀. 싸우는데 머리 필요 없잖아요. 아이 진짜 먹고 사는데 머리 필요 없으면 머리 좀 줘요. 머리 좀. 아이 머리 좀 달라니까 머리 좀. 아니 흰 날개 말고 머리 좀. 아 진짜 머리고기 겁나 안 주네. 아니, 아 짜증나. 아 작작해 좀. 가만히 좀 있고 작작해 좀. 오케이, 머리 부파. 일단 얘는 빼고 하나 먹고. 야, 이게 왜 맞냐. 상시독이네, 상시독 진짜. 오케이. 아, 왜 그러세요? 가만히 좀 있어요 좀. 앉아. 가만히 있어. 그대로 떨어져. 아이, 빠지긴 여기 있는데. 앉아 봐 좀. 아, 뒤에 덧 있다고, 뒤에 덧. 오케이. 마비덧. 안 죽을걸 아직? 어. 이거 난이도 갑자기 올라와가지고 안 될 수도 있어. 오케이. 좋아요. 나 죽겠다. 죽음을 감지했다. 죽음을 감지했다. 오호.
야, 섬광 맞아도 안 떨어져? 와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리오레우스 때려잡았네요. 음, 즐거운 리오레우스 희소종이었습니다. 확실히 얘가 어, 체력은 적은데 어, 체력을 쩌, 그러니까 체력을 많이 줄인 상태에서 극딜을 할 수 있는 무기들이 있으면 확실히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 뭐 하나 또 떨어져 있네. 이런 거 드시고. 재밌네, 확실히. 재밌네, 재밌네. 음. 야, 근데 확실히 조충곤이 어쨌든 섬광이 몰락하면서 좀 설 자리가 많이 생긴 것 같진 않아, 같지 않아요? 어, 아니 뭐 물론 뭐 그게 아니더라도 뭐 원래 하던 거 그대로 하는 거긴 한데, 단차 플레이가 좀 계산을 하고 쓰게 되면은 두 번까지는 어쨌든 확정 다운이 되잖아. 그러면은 덧 네 번 최소, 그리고 단차 두 번, 벽궁 두 번 하면은 그래도 못해도 한 뭐, 어, 확정 딜 타이밍이 꽤 나오는 것 같으니까 어, 멀티에서는 요런 전략으로 살아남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, 은화룡이었습니다.